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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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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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무 일도 없을 거야.
면허 시험 처음 보는 거지?
아,
세우긴 참 잘 세웠네. 근데 조금만 더 갔으면 좋았을 걸 그랬어.
그냥 가도 되겠죠, 그죠?
저거 내 차야.
긴장할 거 없어요. 앞차고 사이에 차 한 대만큼 여유가.
이 정도길 다행이네요. 아닌가 봐요. 저 구급차를 먼저 보내야 되는데 빨간불에 우회전 금지라고 적혀 있을 땐 우회전하면 안 되는 거죠, 그죠?
나한테 질문을 하면 안 되지.
힘 빼. 괜찮아, 알았지? 잘할 수 있을 거야. 어떠니? 괜찮지?
고마워요.
다람쥐다! 다람쥐!
안 죽였으니까 됐죠. 내가 전생에 죄를 많이 지었나? 5번 연속으로.
그러지 말고 힘내. 오늘은 좋은 일 많을 거야.
5번 연속 탈락이 뭐냐고.
난 말이야, 롤러코스터에서 탑승 기준에 미달된다고 5번 퇴짜를 맞았어. 키 제한에 걸린다나. 그래도 매일 물구나무 서는 걸 포기하지 않았다고. 덕분에 2mm 컸어. 변한 거지. 너! 이번만이야. 또 그럼 알지?
아이, 그러지 마. 적당히 해. 뭐래도 운전면허가 있어야 돼. 왜 이런 공식 있잖아. 운전면허 더하기 여자애들 꼬시기 곱하기 인기 짱 돼가는 파티 나누.